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제1회 계룡시 사회복지 계룡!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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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키우기 좋은 명품 복지도시 계룡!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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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의 두 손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계룡시 사회복지와 봉사를 통해 지역사회복지발전에 기여한 공인으로 끝났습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상장과 함께 꽃다발이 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상장과 함께 꽃다발이 이어 공인통보 제1회 계룡시 사회복지의 날 기념식 계룡시 사회복지협의회장 이정기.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갖고자 합니다. 다 같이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기를 바라며 제가 충청남도 회장으로서 각 시군에 1년에 160억 상당의 식품과 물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만 더 많이 지원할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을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행사를 마련해 주신 이응우 시장님과 김범규 의장님을 비롯한 의원님들, 또 이재훈 도의원님, 최호상 위원장님, 정락교 충사모 회장님을 일시한 각 시군의 회장님들, 또한 여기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 보훈단체 회장님 여러분, 여기에 참여하신 우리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 드리며 우리가 모두 손잡고 행복한 복지 계룡의 길을 위해서 같이 갑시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계룡.
우리는 위대하신 사회복지인 여러분들의 노고를 언제나 기억하고 또한 사회복지인께서 보람과 긍지를 가지시고 봉사할 수 있도록 여건 보장은 물론 현장의 목소리에 더욱 귀 기울여가면서 한 분도 소외되는 분들이 없도록 계층별 맞춤형 복지제도를 활성화하고 시민 모두가 동행하는 행복한 계룡시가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쪼록 오늘은 사회복지인 여러분이 주인공이십니다. 많은 위로와 응원과 용기를 받으시는 뜻깊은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다시 한번 함께하신 모든 분께 감사와 존경의 말씀을 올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큰 박수.
존경하는 사회복지인 여러분, 지금의 사회복지 강국 대한민국이 있기까지 수많은 사회복지인 여러분들의 땀과 눈물이 있었으며 거룩한 희생과 헌신이 있었다는 것을 모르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항상 녹록지 않은 여건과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사명감과 자부심을 가지고 소외된 이웃에게 기꺼이 도움의 손길을 내어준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존경과 감사를 드리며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더욱 즐겁고 행복하게 근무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 함께 노력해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모쪼록 올해 첫 기념식을 시작으로 여러분께서 보여주신 헌신과 사랑을 많은 시민과 함께 기념하고 즐기는 소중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라며 여러분들 모두의 가정에 언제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상자의 인권 보호와 인간으로서의 존엄 가치 보존을 추구한다. 우리는 국가와 지방자치의 지원을 바탕으로 국민의 삶의 질 향상을
알았지? 근데 언니는 맨 앞에 앉아봐.